손가락으로 짚어가며 읽기의 효과. 어렸을 때 손가락으로 단어를 짚어가며 읽지 말라는 말을 들었는가? 그렇게 하면 독서 속도가 떨어진다는 것이 전통적인 믿음이었다. 그러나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알고 있듯이 손가락을 가이드로 사용하면 시선이 흩어지지 않고 집중하게 된다. 눈은 움직임에 이끌리기 때문에 읽을 때 손가락을 사용하면 읽는 속도가 실제로 빨라진다. 이것을 머리로 아는 것과 경험하는 건 별개다. 앞에 나온 독서 속도 자체 평가를 위해 읽었던 내용을 다시 읽으며 손가락을 사용하는 연습을 해보자. 문장을 따라 손가락을 움직이며 처음부터 읽어보라. 글의 마지막까지 읽어라. 연습일 뿐이므로 이해, 이해 여부도 걱정하지 말고 시간도 재지 마라. 이 연습의 목적은 책을 읽을 때 손가락을 사용하는 데 익숙해지는 것이다. 글을 다 읽으면 알람을 이 분으로 설정하라. 준비했던 소설을 첫 번째 평가에서 끝낸 부분부터 읽기 시작해서 알람이 울릴 때까지 계속 읽어라. 독서 속도 계산 공식을 사용해서 독서 속도를 재고 다시 계산하여 여기 적어보자. 연구에 따르면 책을 읽을 때 손가락을 사용하면 읽는 속도가 이십오에서 백 퍼센트 빨라질 수 있다. 손가락을 사용하는 연습을 할수록 결과가 좋아질 것이다. 운전하는 법을 처음 배웠을 때처럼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인내심을 가져라. 나중에 학습을 밀어붙일 때보다 처음에 기술을 연마하는 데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하라. 또 문장을 따라 손가락을 움직이며 읽으면 또 다른 감각인 촉각을 학습 과정에 도입하게 된다. 후각과 미각이 밀접한 관계가 있는 만큼 이나 시각과 촉각 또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후각과 미각이 밀접한 관계가 있는 만큼이나 시각과 촉각 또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아이에게 뭔가 새로운 것을 보여주려고 한 적이 있는가? 아이는 타고난 능력에 따라 물체를 만지고 싶어 한다. 손가락을 사용하는 독서는 안구 회기 또한 현저히 줄인다. 이는 손가락 사용을 연습하면서 독서 속도가 빨라지는 이유 중 하나다. 눈은 자연스럽게 움직임을 따라가므로 손가락을 앞으로 움직이면 눈이 뒤로 돌아갈 가능성이 훨씬 적다. 손가락을 따라 읽는 연습을 해보자. 그것만으로도 독서 속도와 이해력이 현저하게 향상되고 학습에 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손가락이 피곤해지면 팔 전체를 좌우로 움직이도록 연습하라. 더 큰 근육을 사용하게 되어 쉽게 피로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네요. 손가락을 사용하니까 독서 속도가 더 빨라지는 것 같아요. 독서 속도를 높이는 연습 방법. 다음은 독서 속도를 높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이다. 운동처럼 독서도 훈련이 필요하다. 운동하러 가서 근육을 아끼고 쓰지 않으면 근육이 커지기를 기대할 수 없다. 근육을 키우려면 약간 불편할 정도로 근육을 많이 써야 한다. 독서도 마찬가지다. 더 빨리 읽으라고 스스로 독려하면 그 읽기 근육이 강화되고 이전에는 힘들었던 빨리 읽기가 쉬워진다. 더 빨리 읽도록 스스로 훈련하는 것만으로도 더 빨리 읽을 수 있다. 달리기를 하는 사람은 이런 사실을 잘 알고 있다. 러닝머신에서 규칙적으로 달리다 보면 점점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는 자신을 볼 수 더 빨리 달리도록 스스로 다그친 덕에 전에는 내가 힘들었던 속도가 일주일 후에는 쉬워진다. 독서 속도를 더욱더 높이려면 다음과 같이 훈련해보라. 쉽게 읽히는 소설과 연필, 시계 또는 타이머가 필요하다. 사 분 동안 편안한 속도로 읽는다. 사 분 후로 알람을 설정하고 평소 읽던 대로 읽는다. 알람이 울리면 읽던 줄에 표시해둔다. 이것이 결승선이다. 이제 알람을 삼 분으로 설정한다. 알람이 울리기 전에 결승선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손가락을 따라 결승선까지 삼 분 안에 읽도록 하라. 알람을 이 분으로 설정한다. 이해 여부는 걱정하지 않는다. 알람이 울리기 전에 이 분 안에 결승선에 도달하도록 노력한다. 손가락이나 다른 물체의 이동을 따라 한 줄씩 읽어내려간다. 눈이 가능한 한 빨리 손가락을 쫓아가도록 한다. 마지막으로 분전할 때마다 어, 마지막으로 분전할 때다. 알람을 일 분으로 설정한다. 일 분 안에 결승선에 도달하도록 최선을 다한다. 한 줄도 건너뛰지 말고 당장은 이해 여부도 걱정하지 않는다. 이제 한숨 돌려도 좋다. 알람을 이 분으로 설정한다. 결승선부터 시작해 다음 부분을 읽어나간다. 내용을 이해하며 편안한 속도로 읽는다. 몇 줄을 읽었는지 세고 한 줄당 단어 수를 곱한 다음 이로 나눈다. 이것이 당신의 새로운 속, 독서 속도다. 당신의 소, 독서 속도는 얼마인가? 느낌이 어땠는가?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읽기 속도가 빨라질 것이다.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시속 백오 킬로미터로 도속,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교통체증 때문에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로 속도를 줄이면 상당한 속도의 차이를 느낀다. 빠른 속도로 운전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그럴 뿐 실제로는 아주 느리게 가고 있는 것도 아니다. 독서에도 같은 원리가 적용된다. 평소보다 두세 배 빨리 읽도록 자신을 몰아붙이면 마지막에 편안한 속도로 늦출 때 원래 속도가 느리게 느껴진다. 만족스러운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 최소 하루에 한 번은 이렇게 연습하라. 일정에 독서 연습 시간을 넣어라. 운동과 마찬가지로 이 연습을 단 한 번 하고서 평생 할 수 있으리라 기대할 수는 없다. 규칙적으로 책을 읽어라. 그렇지 않으면 독서 근육은 약해진다. 주변시를 넓혀라. 주변시는 한눈에 볼 수 있는 문자나 단어의 범위를 말한다. 주변시를 넓히면 더 많은 단어를 보고 받아들일 수 있다. 대부분의 사람은 한 번에 한 단어만 읽도록 배웠다. 하지만 사실 우리는 그보다 많은 단어를 읽을 수 있다. 처음에는 읽는 법을 배울 때 우리는 알파벳이 모여 단어를 구성한다는 것을 배운다. 어렸을 때는 알파벳으로 단어를 발음하고는 했다. 예를 들어 report라는 단어는 R E P O R T라는 알파벳으로 쪼개어 이해했다. 나이가 든 지금은 책을 읽을 때 알파벳을 보지 않고 더 큰 단, 단위인 단어로 읽는다. 사람들이 독서 속도가 제한적인 이유 중 하나는 한 번에 한 단어씩 읽기 때문이다. 그러나 리포트 뒤에 카드라는 단어를 붙인 리포트 카드를 생각해보자. 이 두 단어에는 각각 고유한 뜻이 있지만 당신의 뇌는 이를 한 단위로 본다. 또한 두 단어를 하나로 볼 수 있듯이 여러 단어를 동시에 볼 수도 있다. 그렇게 하면 읽기 속도가 훨씬 빨라진다. 개별 알파벳이 아니라 단어들을 보는 것처럼 읽기에 능한 사람은 개별 단어가 아니라 여러 단어 또는 여러 의미로 본다. 삼백삼십오 쪽에 더 많은 단어들을 볼 수 있도록 자신을 조건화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요령들을 추가해 두었다. 속발음을 차단하는 숫자 세기. 속독 훈련을 하면 속발음 문제가 줄어들기 시작한, 시작할 것이다. 읽는 속도를 높이면 자연히 머릿속으로도 모든 단어를 말하기가 더 힘들어지기 때문이다. 분당 약 삼백에서 삼백오십 단어를 넘기기 시작하면 모든 단어를 속발음으로 하기가 불가능해진다. 이 경계에 도달하면 뇌는 단어를 발음하는 대신 이미지로 보게끔 바뀌게, 바뀌기 시작한다. 그리고 책 읽기는 영화 보기와 비슷해진다. 숫자 세기는 속발음을 없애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또 다른 방안이다. 절차는 믿을 수 없을 만큼 간단하다. 눈으로 책을 읽는 동안 하나, 둘, 셋 소리내어 세면 된다. 숫자를 소리내어 세는 동시에 속발음을 하기는 매우 어렵다. 이 방법을 쓰면 속발음을 적게 하도록 조건화되어 단어를 말하는 대신 눈으로 보게 되므로 읽는 속도와 이해도가 향상된다. 사람들은 듣는 것보다 보는 것을 더 기억하고 이해하는 경향이 있다. 대부분 사람이 이름을 들었을 때보다 얼굴을 봤을 때 더 잘 기억하므로 이는 타당한 견해다. 위의 두 가지 방법을 연습하면 더 이상 모든 단어를 말하지 않게 되어 읽는 속도가 한층 빨라질 것이다. 처음에는 약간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 이해도가 떨어질 수도 있지만 곧 숫자 세기도 지루해져서 결국 멈추게 된다. 거듭 연습하면 내용을 충분히 보고 이해할 수 있으며 점점 이해력이 향상, 향상될 것이다. 속독은 긍정적인 성, 성취감을 안겨준다. 속독에 성공한 학생들의 사례는 책 한 권을 채울 정도로 많다. 우리는 그 성공담들을 소셜미디어에 정기적으로 게시하고 있다. 그중 한 사례로 세라는 읽는 속도가 매우 느렸고 집중에 어려움을 겪었으며 이름과 사건들을 기억할 수 없었다. 그녀는 자신이 독서 능력이나 공부 능력이 향상될 가능성이 없다고 확신했다. 나는 완벽이 아니라 발전을 목표로 한다고 학생들을 안심시키는데 이 점이 세라의 마음을 울렸다. 복잡한 해결책을 갖고 있었던 그녀는 우리가 가르치는 도구와 기법들이야말로 너무나 간단하지만 활용하기 좋은 것들임을 깨달았다. 그녀는 의구심이 들더라도 빠짐없이 참석하고 최선을 다하게, 다하겠다고 결심했다. 그 결과 세라의 독서 속도는 분당 이백오십삼 단어에서 분당 팔백삼십팔 단어로 무려 세 배나 빨라졌다. 이제 그녀는 독서로 하루를 시작한다. 이는 긍정적인 힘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고 이미 뭔가를 성취한 기분을 느끼게 해준다.
루의 경우도 비슷했다. 루는 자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법들을 배우자마자 독서 능력이 크게 달라지는 경험을 했다. 공학, 수학 등 전형적인 좌, 좌뇌 영역 과목에 뛰어났던 그는 전기공학 학사를 취득했다. 하지만 영어 과목에서는 매번 고전했다. 학창시절 내내 단어를 이해하고 글의 이면에 있는 가르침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 그는 영어 선생님들이 안쓰러운 마음에 그에게 C를 준 덕분에 졸업할 수 있었다고 했다. 그는 서른다섯 살 때 독서법을 배우기 위해 강습을 받기 시작했다. 강습은 도움이 되었지만 사 년간 노력했는데도 읽기 수준은 이 학년에 머물러 있었다. 예전보다는 훨씬 나아졌으나 그가 원했던 수준과는 거리가 있었고 단어와 개념을 숙지하지 못하는 좌절감도 여전했다. 그는 읽은 내용이 이해되기를 바라면서 같은 구조를 여러 번 반복해서 읽었다. 그의 주된 문제는 기계적 암기를 통해 학습하려 했다는 것이었다. 늘 페이지 끝까지 읽어도 배운 게 없었다. 그에게 적절한 프로그램을 찾는 것이 열쇠였다. 우리의 기억 프로그램에서 읽은 내용을 이해하는 방법을 배우면서 그는 글을 읽으며 시각화하는 데 좀 더 시간을 들이기 시작했고 손가락으로 짚으며 읽어 우뇌를 자극했다. 그리고 마침내 처음으로 책을 읽고 이해하게 되었다. 독서에 관한 추가적인, 조, 추가적인 조언. 책을 똑바로 세워라. 책상 위에 책을 펼쳐놓고 읽으면 다음 두 가지 상황 중 하나가 발생한다. 활자를 직각으로 보게 되어 눈에 불필요한 부담을 준다. 활자를 또렷이 보기 위해 몸을 구부리게 된다. 이런 자세는 몸속 산소의 흐름을 방해해서 쉽게 피로하게 만든다. 한 번에 이십에서 이십오 분 동안만 책을 읽어라. 초두 효과와 최신 효과를 기억하라. 눈이 피로하거나 뻑뻑해지면 휴식을 취하라. 눈을 감고 쉬어라. 독서를 습관화해라. 인생에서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대체로 독서광이다. 훌륭한 독서가는 책을 자주 읽는다. 자신에게 독서 습관을 선물하라. 독서를 위해 매일 최소 십오 분을 비워놓고 중요한 약속처럼 일정표에 적어두자. 독서를 일상의 일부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라. 인생을 바꾸는 독서 습관 만들기. 독서와 학습의 한계를 벗어나면 비견할 수 없는 수준의 자유를 얻을 수 있다. 학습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사람들은 어떤 과업이나 도전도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자신감과 능숙함으로 세상을 경험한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다음 몇 가지를 시도해보자. 바꾸고 싶은 현재의 독서 습관을 알아보자. 어떤 변화든 일단은 무엇이 자신을 방해하고 있는지 파악하고 그것이 연습 중에 나타날 때 알아차려야 한다. 매일 손가락으로 짚으며 읽는 연습을 해보자. 매일 십 분씩이라도 독서 연습을 일정에 넣어 읽기 근육을 키우도록 하라. 이번 달에 읽고 싶은 책 목록을 작성하고 그 책들을 다 읽으면 삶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적어보자.
생각의 폭을 깊고 넓게 확장하는 법. 다양한 관점에서 생각하고 있는 것은 왜 중요한가? 사람들은 어떤 다양한 방법으로 지능을 사용하는가? 다른 사고를 할 때 어떤 초능력을 쓸 수 있는가? 뭔가 대단한 일을 해내려면 새로운 사고방식이 필요할 때가 많다. 아인슈타인이 말했듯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생각했던 방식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전적으로 맞는 말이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생각했던 방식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너무나도 자주 우리는 직장, 가정생활, 연구에서 특정 관점을 채택하고 그 관점에 맞지 않는 어떤 접근법도 차단한다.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문제점이 있다. 첫 번째 문제는 모든 관점은 정기적으로 이의 제기를 통해 여전히 존속 가능한지 확인돼야 한다는 점이다. 문을 닫는 회사들은 대개 시장에 대한 하나의 접근 방식에 매몰되어 표적 고객이 더 이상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지 못한 경우다. 두 번째 문제는 고착된 사고로 문제가 생길 때마, 생길 때가 많으며 신선한 접근 방식이 나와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다. 왜 우리는 사고의 범위가 제한되어 있을까? 그 답은 집중력의 경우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한다. 우리는 학교에 다닐 때 따로 사고 수업, thinking class를 받을 기회가 없었다. 다행히 사고 수업을 듣기에 늦은 때는 없다. 지금 바로 수업을 들어보자. 여섯 가지 생각 모자로 생각 문제 해결하기. 에드워노 드 보노 박사는 틀에 박힌 사고에서 벗어나기 위한 도구로 여섯 가지 사고 모자 개념을 고안했다. 집단이 더 생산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돕는 데 자주 사용되는 이 개념은 계속 새로운 사고를 하고자 하는 개인도 쉽게 생-, 사용할 수 있다. 이 개념의 핵심은 모자에 비유한 사고의 여섯 가지 기능을 명확하게 구분하는 것이다. 정보 수집 모드일 때는 흰 모자를 쓴다. 이때는 세부 정보를 수집하고 처리하고자 하는 문제의 해결에 필요한 모든 사실을 확보하는 데 초점을 둔다. 흰색 실험복을 떠올리면 이 사고방식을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된다. 낙관적으로 생각하기 위해서는 노란 모자로 바꿔 쓴다. 여기서는 직면한 문제 또는 난제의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기 위해 노력하며 내재된 본질적 가치를 강조한다. 기억을 돕는 힌트는 노란 태양이다. 그 다음 검은 모자를 쓰면 문제의 긍정적인 면이 아닌 어려움과 함정을 직시하는 방향으로 전환된다. 문제를 성공적으로 해결하지 못한 결과를 여기서 마주하게 된다. 기억을 돕는 힌트는 판사의 법, 법복이다. 그런 다음에는 감정이 작-, 작용하도록 빨간 모자를 쓴다. 이때 문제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낼 수 있고 두려움도 표현할 수 있다. 추측과 직관이 대화에 들어갈 수 있는 지점이기도 하다. 기억을 위한 힌트는 붉은 심장이다.
이제 초록 모자를 쓸 차례다. 초록 모자를 쓰고 있을 때는 창의력이 발휘된다. 지금까지 문제를 분석적으로도 살펴보고 감정적으로도 살펴봤다. 이렇게 자문해보자. 문제에 대해 이미 알고 있는 것 외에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를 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지금까지 고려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을까? 기억을 위한 힌트는 푸른 잔디다. 마지막으로 파란 모자를 쓰고 관리 모드로 전환해서 다른 모자들을 통해 생산적으로 의제를 처리하고 절차를 거쳤는지 확인한다. 흔히 조직에서는 처음에 파란 모자를 쓰고 회의 목표를 정한 뒤 마지막에 다시 파란 모자를 쓴다. 여섯 가지 모자 기법을 혼자 사용하더라도 고려해보고 싶은 순서일 것이다. 기억을 위한 힌트는 파란 하늘이다. 드 보노의 접근 방식은 생각을 최대한 활용하는 독창적인 사고 방법이다. 그 핵심은 문제를 모든 측면에서 보는 것이다. 먼저 무엇을 해결해야 하는지 확실히 한 다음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지 확인한다. 다음으로 긍정적인 시각으로 문제를 다루고 있는지 확인한다. 그리고 자신이 마주한 어려움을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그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느낀다. 그런 다음에는 상상력을 동원해서 이전에 고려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 관점으로 문제를 공략한다. 그리고 처음으로 돌아가 이런 절차를 거치며 해결하고자 했던 문제를 해결했는지 확인한다. 한 가지 문제에 뇌를 얼마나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사용했는지 보라. 당신은 분석적이었고 감정적이었고 창의적이었다. 문제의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탐색했다. 그리고 날마다 자동으로 사용하지는 않았을 도구로 문제를 거의 확실하게 공략했다. 아인슈타인도 당신을 자랑스러워할 것이다. 지금 당장 해결해야 할 문제를 한 가지 생각해보자. 어떻게 하면 그 일자리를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가족과 소통을 더 잘할 수 있을까? 등 어떤 문제라도 좋다. 여섯 가지 사고모자 모델을 가지고 해결하려는 문제를 여러 관점에서 살펴보라. 당신에게 있는 다중기능을, 다중지능을 활용하라. 뭔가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게 해주는 도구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 이는 사람들이 자신의 지적 능력을 주로 사용하는 방식이 있기 때문이다. 하버드 교육대학원의 인지 및 교육학 교수인 하, 하워드 가드너 박사는 지능을 광범위하게 연구한 끝에 여덟 가지 형태의 지능을 밝혀냈다. 공간지능, 신체지능, 음악지능, 언어지능, 수리논리적 지능, 대인관계지능, 자기성찰지능, 자연탐구 지능. 이 중에 자기 성찰 지능 한번 읽어볼게요. 자기 성찰 지능이 우세한 사람은 자신의 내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주 예민하게 감지한다. 자기 성찰 지능이 높은 사람은 자신의 온도 측정에 아주 뛰어나다. 그들은 늘 자신의 감정을 살피고 무엇이 그런 감정을 유발하는지 알고 있으며 이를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도 잘 알고 있다. 곤란한 상황에서도 침착한 사람을 알고 있다면 자기 성찰 지능이 높을 가능성이 크다. 대인관계 지능. 대인관계 지능이 우세한 사람은 타인과 관계 맺는 능력을 타고나며 사람들의 감정이 어떨지에 대한 이해력이 풍부하다. 심리치료사들은 대인관계 지능이 높은 편이며 교사들도 마찬가지다. 나는 대인관계 지능을 생각할 때 오프라 윈프리가 떠오른다. 그녀는 누구와 이야기하든 놀라운 공감 능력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이 설명, 이 설명들 중에서 자신의 모습이 보이는가? 한 가지 유형의 지능만 가진 사람은 드문 까닭에 한 가지 이상의 유형에 공감할 가능성이 높다. 한두 가지 지능이 우세하고 몇 가지 다른 지능도 꽤 정기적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크다. 동시에 거의 사용하지 않는 지능도 몇 가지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지능은 나름의 방식으로 세상에 성공적으로 쓰이며 특정 과업이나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중 하나가 작동할 수 있다. 여덟 가지 지능 모두를 인식하고 여섯 가지 사고 모자 각각을 고려하는 것은 사고의 한계를 없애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다.